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내 손안의 스마트 주치, 바로 오랄비 프로 사천입니다. 이 오랄비 칫솔 같은 경우는 치과 의사들이 추천하는 이 닦는 법을 잘 구현해 줄 수 있다고 해요. 상하 좌우로 사만 번 이상 움직인대요. 사만 번 이상. 제가 오랄비 앱을 깔았어요. 이 분 사 초 닦으니까 여기에 어, 지나치게 힘을 줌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이 썼다고 지금 경고등 들어왔어요. 자, 칫솔 모드를 한번 볼까요? 다섯 가지 칫솔질 모드를 제공을 해주기까지 합니다. 전원을 키면 시간이 가기 시작하죠. 세정 모드라고 떠있죠? 이걸 누르시면 딥 클린 모드가 됩니다. 부드러운 세정 모드, 미백 모드입니다. 미백 모드. 그 다음에 마사지 모드. 치과 의사들이 추천해주는 칫솔법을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요 오랄비 칫솔 정도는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싸군에서 드리는 쿠폰 사용하셔서 구만 육천 원에 구매하셔서 건강한 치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음.